당장 사장을 불러오라고 닥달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받침이 기역이냐 쌍기역이냐 이건데 쌍기역입니다. 그래서 닥달하다 이렇게 돼요. 이거 앞으로 생각하시기가 너무 좋아요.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윽박질러서 혼내다 라고 하는 건 쌍기역으로 들어갑니다. 닥달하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것도 어, 문제로 어, 우리 모의고사 문제 풀다 보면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요. 냄비 뚜껑이 덮여 있는 거예요. 덮이다 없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보셔야 되는 게 덮이다예요. 덮이다, 덮이다 이거 없어요. 그렇죠? 뚜껑이 덮이다 이렇게 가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덮다의 피동형이기 때문에 덮이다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덮이다 이렇게 가서 냄비 뚜껑이 덮여 있었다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정말 잘 나오죠. 이거요. 그렇죠? 그래서 뭐예요? 모두 도매급으로 라고 우리가 발음해요. 도매급으로 욕을 먹었다 이렇게 발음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요 뭐예요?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뒤에 겁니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뭐예요? 도매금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도매급 다 틀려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잘 모를 정말 몰라요. 그리고 제가 이거 한자까지 이렇게 썼어요. 이거 한자어예요. 한자어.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돕도 그 다음에 팔매 쇠금 금이에요. 쇠금자가 붙어서 도매급이 아니라 도매급으로, 그러니까 도매의 급으로 넘어가, 이게 아니라 도매금으로 넘어간다는 소리예요. 도매금. 아시겠죠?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같은 무리로 취급받는다. 그래서 비유적으로 이러면 우리를 어떻게 그렇게 도매금으로 도매금으로 생각을 해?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금입니다. 여기 비읍 아니에요. 비읍 아니고 여기 미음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 도매급. 그렇죠? 이게 위에 있는 발음이 아니라 밑에 받침을 갖다 얘기하는 거예요. 금, 쇠금자 쓰는 겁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래요. 그 다음입니다. 여기는 그는 십 년 동안 아내와 동고동락하다. 동거동락하다. 뭐예요? 그럼요. 아픔과 즐거움을 같이 하는 거지. 이거 동거하다 이거 아니고요, 여러분. 그죠? 어, 같이 살았으니까 동거했죠. 그거 아니라 같이 있어야죠. 그죠? 그래서 동고동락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괴로움과 즐거움을 같이 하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 그 아래 어, 잠이 막 부수수. 아니죠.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보이지가 않아서 어 부수수 부시시 이렇게 했는데 부시시 일어나다 다 틀려요. 부시시 일어나다 아닙니다. 부스스예요. 부스스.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특이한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왜 이렇게 너 부시시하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그냥 부시시 해가지고 이렇게 하죠. 다 틀린 거예요. 부스스 해서 아니면 푸시시 해서. 이건 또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죠? 푸시시, 너 오늘 정말 푸시시하구나 이렇게 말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아침에 막 써, 써먹어야 돼요. 이거 써먹지 않으면 다 잊어버리니까. 그죠? 음, 그래서 부스스라고 하는 거 부스스하다. 아니면 푸시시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두 개 합쳐서 부시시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안 나올 것 같죠? 나왔었어요. 음, 이런 것도 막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는 거죠. 이거는 수사 중인 사건에 관한 이야기는 삼가다, 삼가하다, 삼가다. 이게 많이 중요하죠. 삼가다요. 삼가하다 우리나라 우리 우리 단어에서 삼가하다가 존재하지 않아요. 하자 안 들어가요.
맞죠? 그래서 뭔가 못 무엇을 삼가하다. 주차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틀리다고요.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간다고요. 이 단어 자체가 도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가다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맞는 거죠. 그래서 삼가자, 뭐뭐 하자라고 해서 자자가 들어가고 삼가하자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요. 요거 잘 봐놓으세요. 삼가라고 하는 단어에 하자라는 게 들어가면 무조건 다 틀립니다. 무조건 틀려요. 그래서 삼가다, 삼가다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다음입니다. 이것도 되게 많이 틀리십니다. 산수갑산, 삼수갑산을 가더라도 복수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죠. 깊은 누구도 잊지 않은 저 깊은 골짜기, 누구도 찾지 않은 외진 곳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라고 생각하기 좋냐? 산과 물과 갑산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여기 산 있잖아요. 여기 갑산 산 있는 거 여기 물이에요. 물에 대한 이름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가셔야 돼요? 삼수, 갑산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기가 물이고 여기가 산이니까 삼수라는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갑산이라는 지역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험한 산곳을 이루는 곳이 삼수와 갑산이래요. 그게 합쳐가지고 외지가 뭐라 하죠? 좀 번화하지 않은 곳, 굉장히 그 뭐죠? 사람들 없는 곳 이런 곳에 그랬다가 우리가 두 개 다 붙여가지고 삼수갑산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죠? 삼수라는 곳과 갑산이라는 곳, 이곳을 합쳐서 삼수갑산이라는 게 이제 뭐가 된 거라고요? 외진 곳, 귀양살이 하는 곳, 그 다음에 아무도 살지 않는 곳, 뭐 이런 거예요. 그렇죠? 사람이 별로 없는 곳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삼수와 갑산이 조선시대 귀양지 중에 하나였대요. 조선시대 때쯤 해서 귀양 가는 거에 가장 멀리 가는 데가 어디예요? 제주도죠, 제주, 제주도. 그렇죠? 제주도는 그 귀양 가시는 분이 걸어가잖아요. 근데 이분이 걸어가시고요. 그 뒤에 거의 딸려서 보내는 게 사약이거든요. 그럼 이분이 걸어가셨는데 사약은 말 타고 가는 거예요. 뒤에서 보냈는데도 불구하고서 사약 들고 이렇게 막 가잖아요. 그래서 귀양지에 도착을 하면은 이분 가시기 전에 이미 사약이 도착해 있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막 내려가는데 불구하고 사약 이미 와 있는 거죠. 어, 뭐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내려가는데 불구하고 걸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걸어간다고. 어, 대단한 거죠. 배 타고 가도 엄청 오래 걸리던데요. 배 타고 가는 거. 저 가보셨어요? 배 타고? 어, 저는 그 저는 배 타고는 정말 어 굴러다닐 것 같아가지고 막 그 못 견디잖아. 비행기 안에서 못 견디는 사람도 있는 거 아시죠? 어, 그게 무슨 병 그런 거 아니라 막 막 막 소리 지르고 싶잖아요. 막 어, 막 문 열어달라고 하고 싶고 한 번만 열었다 닫으면 안 될까? 이러면 그냥 가는 거죠, 뭐. <laughs> 같이 잠깐 잠깐 같이 갔다 오는 거죠, 뭐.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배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곳에서 어떻게 해야 될 바를 모르면 정말 미치잖아요. 음, 그런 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삼수와 갑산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설렁탕에 석박지 먹는 거죠, 먹는 거. 그죠? 그래가지고 뭐예요? 배추, 무, 오이를 절여서 넓적하게 썬 다음에 여러 가지 고명에 적고 너무 어려워요. 하여간 먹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먹는 거예요. 김치 종류예요. 석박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쌍기역이 되는 거죠.
아까 쌍기역 하나 또 나왔었어요. 뭐 있었어요? 닥달하다, 닥달하다. 그쵸? 석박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써져 있는데 되게 많아요. 어, 이거 다 틀린 거예요. 이렇게 쓰셔야 돼요. 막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석박지 뭐 이렇게 써놓은 게 있어요. 그랬을 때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써놓으면은 가서 이렇게 고쳐주세요. <laughs> 이렇게 서 이렇게 쌍기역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잘못 쓰셨어요. 굉장히 싫어하세요. 그러면은 <laughs> 석박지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많이 틀려요. 그는 빚더 빚쟁이들을 피해 야밤도주에다 야반도주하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걸로 생각하기가 너무 좋죠. 야밤도주. 그쵸? 밤에 도주하는 거잖아요. 라고 하는데 이 야자가 이미 뭐예요? 밤야자예요. 이미 밤이라는 게 나왔는데 또다시 밤이 나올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야반도주예요. 이 반자가 뭐냐면 절반 반자도 되고요. 한창 반자도 돼요. 밤의 가운데. 그러니까 밤이 되자마자 일곱 시에 도망가면요. 다 알아봐요. 몇 집 밥 먹고 있는데 불구하고 짐 싸서 도망가. 그게 무슨 야반도주예요. 그죠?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 이렇게 돼가지고 누구도 모르게 도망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밤에 한창인 때에 도망가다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한창 반 이렇게 돼요. 한창, 여기 한창 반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반자예요. 반. 한창 도가 아니라 한창 반이에요. 반자기 때문에 야반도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야밤 아니에요. 밤자가 두 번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야반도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한자 뒤에 있는 거 잘 모르신다 하더라도 어, 그 설명드리려고 야밤이라고 하는 걸 설명, 야반이라는 걸 설명드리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한창도가 아니라 여기서는 조그맣게 썼는데 아, 반, 한창 반 이런 식의 것들을 갖다가 얘기합니다. 도망할 도 달릴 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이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렇게 쓰는 거죠. 저기서 봤을 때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앞에 거예요. 그죠? 오랜만에 이렇게 한 거죠. 오랫동안은 이렇게 시옷으로 씁니다. 오랫동안은 시옷으로 쓰여요. 하지만 오랜만에는 니은으로 가는 겁니다. 그죠? 오랜만에 만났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오랜만에. 이것도 우리 모의고사 문제 풀 때 상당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에 요거요. 왠지 한국인들이 제일 못하는 맞춤법 얘요. 왠지라고 하는 거요. 요거 요거 왜인 이거 이거 왜인지예요. 왜인지라고 하는 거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왜인지기 때문에 위에 이거 지자 빼 이자 빼고 여기 왠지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왜인지라고 하는 거에가 들어갈 수 있는 말이면, 다시요. 왜인지가 들어갈 수 있는 말이에요. 왜인지 기분이 좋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왠지 앞에 게 되는 거야. 아이, 그리고 이 말 없어요. 이 말 없어요. 이렇게 쓰는 거 아닙니다. 이건 뭐예요? 웬일이니? 이거 이렇게 쓰는 거야. 웬일이니? 이거 이렇게 쓰는 거야. 한국인들이 못하는, 가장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웬일이야? 웬일이니? 이렇게 되는 거 있죠, 여러분. 그래서 이 왠지, 웬일이야? 이거를 외워두세요. 이걸 외워두세요. 왠지라고 하는 거죠. 왜인지 오늘은 꼭 뭐 옥수수가 먹고 싶은 날이야. 뭐 이럴 때 있잖아요. <laughs> 갑자기 옥수수는 <laughs> 왠지 오늘은 기분이 좋지 않아서 오늘은 뭐 어, 치맥이 땡겨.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죠? 음. 왠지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요.
아래요. 제철을 맞아 이면수어, 이면수가 많이 잡힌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이걸로 알고 있죠. 저희가 포장마차 가시면은 안주로 먹잖아요. 어? 이면수 주세요. 다 틀려. 이면수어입니다. 임, 임연수어예요. 물고기 어자까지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주누르 밑가에 바다 물고기 해서 이면수어예요. 유명합니다. 우리 공무원 쪽에서는 이거 좀 유명한 단어예요. 그래서 거기 이면수구이 이렇게 메뉴판에 써져 있으면 다 틀린 거예요. 이면수어 구이 이렇게 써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메뉴판에 틀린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도 말씀을 해드려야죠. <laughs> 굉장히 싫어하죠. 그다음에 그 아래요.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져 있다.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져, 처져 있다. 라고 한다 뭐예요? 절체절명이에요. 절대절명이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뭐 목숨이 달려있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절체절명이에요. 왜냐면 이게 몸체자고 이게 목숨명자예요. 그래서 몸을 끊을 절자거든요. 몸을 끊고 목숨을 끊을 정도의 위기에 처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절체예요. 몸체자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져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절대절명 아닙니다. 절체절명이에요. 얘도 무지하게 잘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저거요. 첫 번째 거요. 정한수 떠놓는다. 정화수 떠놓는다 라고 했을 때 정안수라고 생각하기 되게 쉬우나 정화수입니다. 정화수. 그래서 우물정자에다가 빛날 화자 물수자요. 그래서 우물, 우물에서 빛나는 아주 깨끗한 물을 떠놓고서는 제사를 지낸다라는, 그러니까 기도를 지낸다라고 하는 걸로 해가지고 정안이 아니라 정화수입니다. 정안수라고 하지 않아요. 이거 맨날 그 뭐죠? 전설의 고향? 뭐 이런 거 보면은 정안수를 떠놓고 이렇게 말할 때 맨날 고쳐주고 싶어요, 진짜. 니네가 곧다위로 하니까 우리가 헷갈리잖아. 뭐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정화수를 떠놓고가 맞아요. 근데 정안수를 떠놓고서는 매일 백일 기도를 기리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힘들지. 다 그들 때문이에요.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라 <laughs> 그들 때문이에요. 정화수입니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요. 바지의 해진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두 개를 갖다가 뭐라고 하죠? 면과 면을 이렇게 대가지고, 그죠? 헝겊 같은 거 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아, 두, 아, 두 번째 거. 아, 그래요. 죄송해요. 어, 또 가려져 있었어요. 엄마는 주구장창 오빠 걱정뿐이다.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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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어? 또 주구장창 또 그 소리 하고 있어. 이거 안 돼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야. 주구가 아니고요. 주야. 낮과 밤이죠. 그쵸? 그 다음에 길게 얘기한다는 뜻이에요. 낮과 밤에 길게, 네, 그 다음에 내천자까지 들어가가지고 길게, 내천도 계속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밤과 낮에 끊이지 않고 말하는 거를 주야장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주구장창 이거 아니에요. 어, 주구장창 그 얘기만 하고 하자 진짜 뭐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한 것들이 우리가 일반적인 일상생활에 쓰는 것들에서 굉장히 틀린 것들이 많잖아요. 그죠? 이쪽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주야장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주구장창 아닙니다. 그 다음에요. 짜깁기입니다. 짜집기 틀려요.
내가 그걸 짜집기를 한다라는 게 아니라 직물에 찢어진 부분을 본디대로 흠집없이 짜서 깁는 거, 두 개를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짜깁기라고 얘기했죠. 깁이에요. 깁. 짜집기 아닙니다. 얘도 문제 잘 나옵니다. 저 그래서 나를 나올 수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창난젓이요. 제가 옆에다 하나 써놨어요. 명란젓과 창란, 창난젓이요. 쓴 거 보이세요? 어떻게 가는 거냐? 명란젓이라는 건요, 란으로 써요. 란으로 써요. 왜냐면 명태의 알로 만든 젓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알란자예요, 이게. 그래서 란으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알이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창란은요, 창자와 뭐야, 저 내장 같은 걸로 만든 거예요. 알이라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란자가 아니라 창자와 내장으로 만든 젓, 그래서 창난이에요, 여러분. 창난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면요, 명태의 알만 생각하세요. 명란젓이라는 건 명태 알이에요. 알이 들어갔을 때만 란이 된다고요. 그렇죠? 여기 창난젓, 창난젓 아시죠? 아시죠? 거기 막 알 들어가 있어요? 보셨어요? 그럼 안 돼요. 어, 그럼 이상한 거 먹으신 거예요. 알이 들어가 있으면 야, 창난젓 저는 알 있는 거 봤는데요. 그러면은 그거 좀 속았든가 아니면 다른 거 사셨든가 이런 겁니다. 그죠? 창난젓이라는 것은 알은 없어요, 여러분. 내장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난으로 가는 겁니다. 요거요. 요거 두 가지 정말 헷갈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명란젓까지도 같이 같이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적을 처부수다, 처부시다. 어, 이거 이거 모르시면 안 되죠. 적을 처 부수다죠, 그냥. 처부수다, 처부시다 이런 건 없어요. 그죠? 어, 처부수다 이게 되는 것이고요. 얘도 잘 나오죠. 주식 투자 실패로 집안이 풍비박산이에요. 풍비박산 어떻게 되는 거냐? 바람에 날리듯이, 우박에 흩어지듯이 없어지다 라는 뜻이에요. 바람에 날리다, 바람, 풍, 날비. 그쵸? 바람에 날리고 그 다음에 이게 박이라는 게 우박반, 흩어질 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박에 날리듯이 싹 사라지는 거. 풍비박산 났다, 풍비박살 났다도 틀려요, 여러분. 그래서 풍지박산도 틀리고요. 그죠? 비가 들어가야 됩니다. 바람에 날리듯이 사라지다. 풍비박산 났어. 그죠? 풍비박살 틀려요. 박살도 틀립니다. 박살 났어 이거 아닙니다. 이런 것들도 봐놓으시고요. 다음 요게 문제로 나왔죠. 이 허구한. 얘가 문제로 나왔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나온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 허구헌 날 팔자 탄, 한 탄만 한다. 허구헌이 아니에요. 이거 왜 이렇게 헷갈린지 아세요? 이것 때문이죠. 허구니까 여기 허자, 여기 헌자 보이세요? 똑같이 허허가 들어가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허구한이에요. 허구하다예요.
하다지 허구허다가 없잖아요. 허구허다 이런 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허구허다가 아니라 허구하다라는 거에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래서 허구한 이렇게 가셔야죠. 허구허다 이건 없으니까. 그래서 허구한 날, 허구한 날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허구한 날 맨날 한탄만에 요 그대로 나왔습니다. 아주 많이 중요한 겁니다. 됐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넘기시면은 이제 혼돈하기 쉬운 어휘 나올 겁니다. 혼돈하기 쉬운 어휘. 어, 열 개 나와 있어요. 지금부터 한 일 분 정도 드리도록 할게요. 빨리 선택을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이 분 정도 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 네, 혼동하기 쉬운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리기 쉬운 거는 둘 중에 하나만 정답이고요. 이쪽은 양쪽 다 쓰인다. 어미에 따라 다르다. 그러니까 의미에 따라 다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양쪽 다 아셔야 돼요. 이거 벌리다, 벌이다 이렇게 있는데 제가 아주 쉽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벌리다는요, 사이를 벌리는 거예요. 사이가 틈이 벌어지던 관계가 벌어지던 어쨌든 벌리다는 뭔가를 벌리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쵸? 그리고 나머지 다 벌이다예요.
나머지 다 벌이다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쉬워요. 그러니까 간격 벌리다라고 하는 게 간격을 갖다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이거랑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어요. 이거에서 뭐냐면 돈이 벌리다. 돈이 벌이다. 이건 안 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돈이 내가 요즘에 좀 이제 요즘 들어와서 이제 드디어 돈이 벌리기 시작했어. 이런 얘기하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것 빼고 나머지 다 벌이다예요. 그러니까 무슨 장사를 벌이다. 아니면 내가 어디 가가지고 막 그 뭐죠? 어, 뭐 항의하는 어떤 집회를 벌이다. 그쵸? 그 다음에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벌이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되는 거죠. 두 팔을 벌리다. 이거 양쪽으로 벌리는 거죠. 이거 벌이다라고 하지 않죠. 두 팔 벌리는 거. 그쵸? 간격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생선의 배를 이렇게 벌려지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자류를 벌리는 거죠. 그 다음에 돈은 벌리는 거예요. 떼돈이 벌리다. 이랬으면 좋겠네요. 진짜. 떼돈이 벌리다. 벌이다 아니고 떼돈 버는 거. 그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디서 눈먼 돈이 딱 들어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 생각하잖아요. 로또 한 번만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한 번 하잖아요. 로또를 사야, 사야지 로또가 당첨이 되죠. 저는 꿈꿔요. 로또가 언제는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데 사질 않아요. 그래서 될 일은 <laughs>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떼돈이 벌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나머지 다. 뭔가 이렇게 돈하고 관련된 거 아니면 이렇게 벌려지는 거 벌, 하고 그거 관련 없는 거 빼면 다 축제를 벌이다, 옷가지를 버려놓다, 그 다음에 음식점을 벌이다. 뭔지 아시겠죠? 나머지 다 벌이다 쪽으로 갑니다. 돈하고 간격을 벌리는 거 빼고는 다 벌이다예요. 그죠? 옷가지를 갖다 이렇게 펼쳐놓는다든가 축제를 벌인다든 시작한다든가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얘 쪽이요. 밥을 삭이다. 외로움을 삭이다. 그 다음에 멸치젓을 삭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보시면 되는 거냐? 발효시키는 것만 삭히다예요. 그리고 내가 분을 삭이다예요. 분 삭히다 아니에요. 이거는 외로움보다는 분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분을 삭이다예요. 분을 삭히다. 분을 삭히다. 이게 아니고요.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분을 삭이다. 이렇게 되셔야 돼요. 뭔지 아시겠죠? 삭히다는 발효하는 거예요. 발효하는 거. 그 다음에 또 막 우리 그거 있죠. 그 뭐죠? 먹으면 이렇게 막, 막 코에서 막 열나는 거 있잖아요. 그 뭐라 그러죠? 홍, 뭐죠? 화, 홍어, 홍어. 홍어 있잖아요. <laughs> 열나는 거란다. 홍어 있죠? 그게 바로 뭐예요? 삭히다예요. 그 삭힌 거잖아요. 발효한 거잖아요. 그것도. 나머지 다 삭이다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삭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요. 위에 있는 거요. 이것도 많이 틀리시더라고요. 너무 살쪄서 이거 맞아요. 살이 찌다예요. 어, 그러니까 점점 점점 살이 붙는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고, 그다음에 여기도 살찐 암소요. 소가 살이 토동 통통하게 쪄가지고 막 뚱뚱하자. 그거 말고 튼실하다의 뜻을 갖고 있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튼실하다. 그랬을 때 살진 암소입니다.
살진 암소. 암소 보고 야 뚱뚱한 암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어, 너무 발음이 셌어요. 어, 뚱뚱한 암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튼실하다. 어, 얘가 사, 탈이 토실토실하고 좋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죠? 그러기 때문에 암소나 이럴 때 살진 암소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렇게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필요 이상으로 뭔가 살찌다. 그러니까 선생님 근데요 암소가요 필요 이상으로 살이 찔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앞뒤에 뭔가의 문장을 주겠죠. 그쵸? 저기 있는 저 암소는 뭐, 뭐 말하죠? 그냥 산에서 키워가지고 굉장히 건장하고 그다음에 뭐 아니면 튼튼한 살진 암소이다. 이런 식으로 뭔가를 주겠죠, 여러분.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습니다. 다음이요. 사 번. 이게 정말 잘 나와요. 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뜬 눈으로, 뜬 눈으로 세우다요. 내가 날 새는 거요. 날 새는 거요. 이랬을 때 어이가 아니라는 거죠. 그쵸? 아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세우다. 날을 세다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를 세우다 이렇게 쓰, 써야 돼요. 내가 밤에 내가 밤 새웠어 이렇게요. 그쵸? 밤 새우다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옷깃을 세우다. 뭔가 이렇게 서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나중에 사동피동을 안 배워서 그런데 뭔가 서게 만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자에다가 이자 나중에 붙는 거거든요. 이게 사동피동은 나중에 배우게 될 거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어찌되었던 서다에서 시작한 거라고요. 옷깃을 서게 만드는 거. 그래서 서다고 밤을 세우다 아이로 가셔야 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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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잘 나옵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밤을 새우다, 밤을 새우다, 밤을 새우다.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이거 알아두도록 하시고요. 다음에 이거요. 음식물을 썩히다, 썩히다 보이시죠? 어, 여기는 정말 썩히다 라고 하는 걸로 가는 거고요. 다음에 썩이다, 속을 작작 썩이다. 얘도 아까 삭히다, 삭이다 똑같아요. 비슷해요. 분을 삭이다. 다음에 삭히다는 약간 발효하는 거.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속을 삭, 뭐예요? 썩여, 썩이다. 속을 썩이다. 이자로 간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음식물을 썩히다. 발효하거나 아니면은 음식물이 뭉개지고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죠. 썩히는 거 진짜. 이런 것들이 희자로 가는 거고요. 나머지 다 이예요. 분을 삭이다. 속을 썩이다. 그쵸? 그 다음에 어, 젓갈을 삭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뭐예요? 음식물을 썩히다. 뭔지 아시겠죠? 그죠? 어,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다음 냄비에 쌀을 갖다가 안 치다 안 치다. 이건 아시겠죠? 이거 안 치는 거죠. 안 따잖아요. 예, 설마. 이게 안 따고 그 다음에 쌀을 안 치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쌀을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안 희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쌀을 갖다가 거기 앉게끔 만드는 게 아니라고요. 그죠? 앉히다 이렇게 쓴다고요. 그래서 쌀 안 쳐가지고 이렇게 밥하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쌀을 앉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불에 위에 올려놓는다 뭐 이런 뜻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칠 번입니다. 할머니가 아이를 어르고 있다, 으르고 있다 라고 얘기했어요. 어르다라는 건 달래는 거고요. 으르다라고 하는 건 협박하는 거예요, 여러분. 으름장 놓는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쪽은 협박하는 거, 이쪽은 달래는 거고, 할머니가 아이를 으, 어르고 있어야죠. 아이한테 막 으름장 놔요? 이런 씨, 뭐 이러면서 어? 이게 정말 막 이런, 안 그래요. 이거 그런 의미가 아닐 거 아니에요. 싫다는 그녀를 참석하도록, 싫다고 하는데 불구하고 거기를 참석하도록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르다, 으르다 둘 다 될 수 있죠. 달래면은 이쪽이 될 수 있고 달래는 게 아니면은 이쪽이 될 수도 있죠. 그쵸? 이거는 문장적으로 양쪽이 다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양쪽 다로 여러분들이 해놓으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만약에 다른 것들이 들어가면 다른 것들을 좀 더 줘야죠. 이런 문장을 이렇게 만들 수가 없죠. 그쵸? 그래서 싫다는 그녀를 참석하도록 어, 참석하도록 계속적으로 달래고 어르고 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어, 그 사람한테 옆에 가가지고 좋은 말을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얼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좋은 말을 했다라고 한다면 얼렀다. 달래다의 뜻이 되는 것이고, 싫다는 그녀를 참석하도록 화를 내며 을렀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그쵸? 그래야지 뭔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요것만 봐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양쪽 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쵸? 잘못된 문제예요. 근데 이게 사전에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 그다음에 한재 칠득하여 동생을 뭐 했어요? 을렀다. 그쵸? 으름장을 놨다. 라는 뜻이 될 겁니다. 협박하다 라는 거죠. 그쵸? 필듯이 하면서 동생을 을렀다. 한때 칠듯이 형이 칠듯이 하면서 동생한테 협박하는 거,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을렀다 됩니다. 다음에 요거는 요거 두 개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아내를 여의다, 돌아가셨다. 그쵸? 죽음으로 작별하다 이 뜻이고, 여위다 라고 하는 것은 헬스케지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쵸? 헬스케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요거 구분 정말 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십 번 구분 잘했어요. 봤을 때 팔이 절이다죠. 내 팔이 막 저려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게 막 뭐라 전기 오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전기 와가지고 따끔따끔 해가지고 막 어찌할 바 몰라는 거 막 코에다가 막 침 바르고 막 이럴 때 있죠. 침 왜 바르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무 소용이 없는데, 그죠? 그런 것들이죠. 이게 절이다. 식초에 뭐 하는 거예요? 저. 저, 아니, 아니, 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거꾸로 죄송해요. 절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식초에 뭐 하는 거예요? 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절이다. 그쵸? 뭔가를 갖다 이렇게 어 뭐예요? 배어들게 하다, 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잘 봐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얘예요. 십 번이요.
이거를 이거를 되게 저한테 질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은 요 이 번 부분 보이세요? 그러면은 속으로 조바심을 내자. 아, 마음을 졸이며 이거예요. 마음을 졸이며가 아니라 마음을 졸이며. 이럴 때 졸이며예요. 뭔지 아시겠죠? 내가 마음을 졸이면서 내가 그렇게 살고 있었다. 평생을 살았잖아. 그래서 마음을 졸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할, 일단 요거 하나. 마음을 졸이다가 아니라 졸이다. 아시겠죠? 이거 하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면은 나눠줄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되느냐? 생선을 마늘, 파 등을 넣고 양념이 스며들게 졸이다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양념해가지고 양념이 배어들게 하는 거예요. 이게 졸이다예요. 그쵸? 그래서 생선 안에 무슨 마늘이나 파나 이런 무슨 양념 같은 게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소금 간이 되게끔 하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이 졸이다 이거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거 졸이다라고 하는 거는요. 그러니까 먹는 거랑 관련된 거예요. 먹는 거랑. 그러면 양념 어쩌고저쩌고가 들어가면 양념으로 그 다음에 뭐라고요? 졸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국물을 없어지게 하는 거예요. 국물을. 국물이 없게끔 만드는 거 있죠? 이걸 뭐라고 하느냐? 졸이다예요. 찌개를 국물이 진해지게 졸이다라는 거, 국물이 증발해서 날아가게 해가지고 되게 만든다는 거죠. 진하게 만든다는 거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졸이다가 되는 겁니다. 다시요. 양념 간을 하는 거는 졸이다. 근데 그게 아니라 국물이 없어지게 만드는 거. 양념 간을 하는 게 아니라 국물이 사라지다. 국물이란 단어가 들어가야 돼요. 그, 그게 없어진다고 한다면 뭐가 되는 거야? 졸이다. 아시겠죠? 요거를 구분을 하는 게 좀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